추석이라고 해도 다른 주말과 별로 다르지 않다. 먼저 외할머니 댁에 방문한다. 어른들 드릴 선물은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바로 외할머니 집으로 보냈다. 나는 몸만 가면 된다. 편리한 세상이다. 어른들이랑 이야기 좀 하다가 집에 돌아왔다. 혼자 있다고 하니 자꾸 별일 없냐고 전화를 하신다. 사실 난 요즘 그닥 외롭거나 우울하거나 힘들지 않다. 먹을 것들을 챙겨주셨다. 집에서 밥을 잘 안 해먹는다고 괜찮다고 했더니 통조림 햄을 잔뜩 챙겨주셨다. 이건 오래 보관해도 상하지 않으니까 두고두고 먹으라고 하신다. 그리고 요즘 챙겨 먹는 건강식품을 먹었다. 나는 요즘 석류즙과 모링가가루, 콜라겐을 챙겨 먹는다. 건강식품의 효능은 잘 모르겠고 몸에 좋다니까 여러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먹는다. 지난달까지는 홍삼을 먹었는데 홍삼은 주기적으로 쉬어가면서 먹는 게 좋다고 해서 잠시 복용을 중단했다. 이 중에 특히 석류즙이 가장 효과가 좋다. 생리통이 줄어들었다. 나는 생리통이 아주 심한 편이라 한 달에 한 번씩 엄청난 괴로움을 겪는다. 허리를 톱으로 써는 것 같은 통증이다. 그래서 그날이 오면 진통제를 한 통씩 비우곤 했는데 석류즙을 먹고 난 이후로 첫날에만 한 알 정도 먹는다. 석류즙이 나에게 자유를 주었다. 특별히 먹는 석류즙 브랜드는 없고 그때그때 할인하거나 가장 저렴한 것을 사 먹고 있다. 명절 다음 날은 아침 운동을 나갔다. 집 근처 공원을 산책했다. 아침에 운동을 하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지만 단점은 금방 지친다는 것이다. 하루 종일 피곤하다. 그 다음 날은 아침 일찍 달리기를 하러 갔는데 사람이 진짜 없어서 좋았다. 평일에 회사 가기 전에 이렇게 운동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가능할까? 이틀 연속 아침 운동하고 나는 뻗었다. 건강해지려다가 오히려 허약해지는 것 같다. 살도 오히려 찌고 있다. 이럴 수가. 연휴 마지막 날. 오늘은 일탈을 할 것이다. 나는 뛰어내릴 것이다. 답답한 곳을 벗어나고 싶다. 너무 오랫동안 집안에 갇혀 있었다. 기분 전환을 하고 싶다. 패러글라이딩을 하러 갔다. 그래도 사회적 거리두기는 멈출 수가 없어서 엄마 친구님의 차를 얻어 타고 갔다. 일찍 갔다가 돌아오려고 5시에 일어나서 출발했다. 사실 나는 고소공포증이 있다. 놀이기구도 못한다. 너무 무섭다. 하지만 패러글라이딩은 나의 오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고 나는 이것을 할지 말지 몇 년째 망설이고 있었다. 사실 이걸 하지 않아도 내 인생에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다. 억지로 하면 오히려 불쾌한 기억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나는 결국 예약 버튼을 눌렀다.
아무 생각하지 않기로 했다. 패러글라이딩이 어떨지 판단은 하고 나서 내리기로 했다. 그래서 나는 차를 타고 이동할 때부터 안전장비를 몸에 두를 때까지 아무 생각을 안 했다. 그리고 마침내 타기 직전이 되어서야 후회했다. 그냥 집에 있을걸. 이불 속이 제일 안전한데. 패러글라이딩은 절벽을 향해서 뛰어야 한다. 날아오를 때까지 뛰어야 한다. 절벽을 앞에 두고 갑자기 현실로 돌아왔다. 무서웠다. 막상 날아보니 하늘 위에 있는 것은 그렇게 두렵지 않았다. 커다란 나무들이 조그맣게 보였다. 시점을 바꿔보면 거대해 보이는 것도 사실 별거 아닐 수 있다. 나는 잔뜩 긴장해서 몸이 굳어 있었지만 무섭지 않았다. 하늘 위에 떠 있는 것은 아주 기분이 좋았다. 절벽 앞에서 망설이면 안 된다. 뛰다 멈추면 넘어진다. 심하게 다친다. 잠시 아래로 내려가는 걸 두려워하지 말자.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절벽 앞에서 멈춰서는 바람에 실패했다. 그러면 같이 타는 전문가분이 엄청 화를 낸다. 먹지 않아도 될 욕을 먹는다. 크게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예민하신 듯하다. 혹시 실패라는 건 이런 게 아닐까? 절벽으로 뛰어내리는 것. 일시적으로 나는 추락하는 것 같지만 두렵고 무섭지만 곧 다시 날아오르게 된다. 만약 내가 오늘 집에 있었다면 나는 추락을, 실패를 경험해보지 않았을 것이다. 익숙한 곳에서 익숙한 일을 한다면 실패를 겪을 일이 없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것 같다. 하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우리는 곧 더 높은 곳으로, 더 넓은 곳으로 날아오르게 될 것이다. 오늘의 실패는 우리가 도전하고 있다는 증거이고 열정적이라는 증거일 것이다. 나의 체력도 운동을 시작하니 일시적으로 더 떨어진 것이다. 곧 더 건강해질 것이다. 절벽을 향해 달려야겠다. 추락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겠다. 이제 나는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버킷리스트를 열어보기로 했다. 아, 패러글라이딩 탄 후 바로 집으로 돌아왔다. 연휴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점점 많아졌기 때문이다. 어서 빨리 사람 많은 곳을 걱정 없이 돌아다니고 싶다.
건강식품의 효능은 잘 모르겠고 몸에 좋다니까 여러 가지를 번갈아.
이 중에 특히 석류즙이 가장 효과가 좋다. 생리통이 줄어들었다. 이 중에 특히 석류즙이